에프엑스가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고요. 양수인 쪽에서 지엑스를 이렇게 정의했대요. 그리고 가하고 나하고 다 조건을 만족할 때 지십이의 값을 한번 구해보래. 일단 양수인 쪽에서만 지엑스를 정의한 거야. 그러면 요 n분의 x가 일을 기준으로 지엑스를 정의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 요 n분의 x가 일보다 작을 때, 즉 x가 n보다 작고 영보다 클 때는 요 놈이 일보다 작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얘네들은 n을 무한대로 그러면 영으로 갈 거고, 그럼 뭐만 남어? x만 남겠지. 그리고 x값이 m일 때는요, 요 두 놈이 일로 가죠? 그럼 얘가 일 더하기 일분의, 즉 이분의 여기가 에프엠 더하기 m이 되겠지. 그 다음에 x값이 m보다 클 때는 요 놈이 일보다 크니까 요 놈이 무한대로 갈 거 아니야, 그치? limit n을 무한대로 그러면, 그러면 앞에 있는 계수인 일분의 에프엑스가 극한값 지엑스가 되겠죠. 따라오시죠? 근데 가조건을 보면요, 지엑스가 양수인 쪽에서 미분이 가능하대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다 m을 집어넣었을 때랑 여기다 m을 집어넣었을 때 같으니까 에프엠은 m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기울기 일이잖아. 그러면 f prime m은 일이 되겠지. 여기까지는 쉽게 따라오시죠? 우리 그림 한번 살짝 그려보고 시작하자. 일단은 얘가 영부터 n까지는 y는 x 이렇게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야. 여기를 쌤이 m이라고 할게. 그럼 얘가 n, 당연히 m이 되겠지. 근데 얘가 양수인 쪽에서 지엑스가 미분 가능하다고 그랬으니까 n보다 큰 쪽에서는 삼 차 함수인 에프엑스인데 얘가 접하면서 요렇게 갈 텐데 여기 g prime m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얘가 증가하다가 요쪽에서 m 플러스 일이 존재하겠지. 이게 감소한다는 그런 뜻이잖아. 그치? 물론 m 플러스 일이 등호 있으니까 여기와도 상관없겠지. 그러니까 m 플러스 일은 요쪽에 있다는 얘기겠지. 그건 충분히 따라오시죠? 그런 다음에 얘가 내려가는데 이게 x축으로 붕 뜰지 또는 뭐 접할지 또는 x축 밑으로 내려갈지는 아직까지는 모르고 있는 상태인데 g prime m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분명히 이쪽에서 감소하는 건 자명합니다. 넘어갈게요. 그럼 나조건을 봐보자. 이 방정식의 자연수 K의 개수가 세 개래요. 만족하는 게. 그럼 만약에 얘가 이렇게 붕 떠 있으면은 얘 만족하는 거 자연수 K 하나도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탈락이야. 만약에 얘가 지금처럼 이렇게 접하고 있다면, 예를 들어서 요 포인트를 쌤이 오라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건 오가 되고 얘를 만족하는 K는 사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탈락이야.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얘는 이렇게 X축 아래쪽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는데, 예를 들어서 요 만나는 포인트가 뭐 오, 팔 이라고 한번 생각해보자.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건 오단 말이야. 그치? 맞지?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건 사가 있겠지. 그치? 그치? 또 얘를 만족하는 건 팔이잖아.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건 하나 작은 칠이 있단 말이야. 그럼 얘가 사, 오, 칠, 팔이니까 네 개니까 탈락이야. 즉 이렇게 두 개의 자연수 포인트가 있다면 얘보다 하나 작은 놈, 얘보다 하나 작은 놈, 즉 네 개가 나오는데 세 개가 나오려면 어쩔 수 없이 이 둘은 같아질 수밖에 없겠지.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를 오하고 육이라고 한번 생각해보자. 그럼 얘보다 하나 작은 사가 될 거고 얘보다 하나 작은 오가 돼야지 얘가 중근이 돼버리니까 하나, 둘, 세 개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야. 즉 나조건은요, 이 두 놈이 자연수 포인트인데 연속된 두 개란 얘기야. 즉 얘가 한 칸이라고 알려주는 거라고. 거기까지 따라와? 자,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우리 다조건 한번 봐보자. 지엘이 지엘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지엑스의 그래프라고 그러고 여기를 쌤이 L 포인트라고 볼게. 그럼 여기가 L 플러스 일이면 얘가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조건을 만족할 수 없겠지, 그치? 너는 탈락. 만약에 둘의 높이가 똑같다면, 아, 얘는 등호 있잖아. 얘는 오케이야. 얘가 지금처럼 밑으로 떨어져도 여기가 L 플러스 일이라고 하더라도 오케이입니다. 지금처럼 올라만 가지만 않으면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거고 그 L 자연수가 세 개 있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러면 얘가 높이가 똑같잖아. 그럼 얘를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보자. 그럼 만약에 여기에 n 플러스 일이 있어요. 그럼 얘는 올라갔으니까 탈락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될 수가 없는 거야. 그치? 자, 그리고 요렇게 밑으로 내려왔어. 그럼 얘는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괜찮잖아. 그치? 그럼 너는 합격이지. 그치? 맞아, 안 맞아? 또 여기가 자연수 포인트였으니까 또 내려왔어. 그럼 너도 괜찮다는 얘기야. 그치? 또 얘네 둘이 높이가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 똑같은 것도 괜찮지? 그러면 요 자연수 L이 하나, 둘, 세 개니까 괜찮다는 얘기지. 그 다음부터는 올라가니까 안 되겠지. 그지? 따라서 여기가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n 플러스 삼, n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경우는 괜찮다는 얘기죠. 자연수가 하나, 둘, 세 개니까.
그지? 맞아요? 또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자, 요쪽에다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볼게. 자, 요렇게 y는 x가 있고 여기가 m, m이 되고요. 요렇게 올라갔다가 지금 떨어지는데 봐봐. 이번에는 이 높이보다 아래쪽으로 요렇게 내려올 수도 있겠지, 그치? 그럼 요거 괜찮단 말이야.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그러니까 요거 하나 되겠지. 요 놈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밑으로 내려와서 넣어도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요거 높이 똑같고 여기 한 칸이니까 바로 넣어도 되는 거란 말이야. 위로 올라가면 안 되겠지. 그래서 하나, 둘, 셋. 넣어도 괜찮은 거지, 그치? 따라서 얘가 m 플러스 일, 얘가 m 플러스 이, 얘가 m 플러스 삼. 요 놈도 가능하겠지. 얘는 하나, 둘, 셋. 너는 하나, 둘, 셋이야. 여기까지 따라오세요. 자, 그럼 한번 식을 한번 세워보자. 자, 요 놈은 에프엑스랑 와이엑스랑 m에 접하고 있죠. 그래서 따라서 에프엑스 빼기 x는 얘 역시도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고요. m에 접하고 있으니까 x 빼기 m의 제곱 x 플러스 k 이 정도로 쓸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얘가 m 플러스 삼 영, m 플러스 사 영을 지나는 거니까 요 점을 대입해보자. 그러면 f m 플러스 삼은 영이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m 플러스 삼 대입하면 여기는 플러스 구가 되겠지. 그 다음에 m 플러스 삼 플러스 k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여기다 m 플러스 사 대입하면 얘는 영 되고 얘가 마이너스 m 빼기 사가 되고, 여기다 m 플러스 사 집어넣으면 십육, 그 다음에 m 플러스 사 플러스 k가 되겠지. 일단 요 둘을 연립방정식 풀면요, m값이 산수니까 너희들이 해봐. 이게 칠분의 백삼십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케이스는 탈락입니다. 지울게요. 그러면 요 두 번째 케이스에서 답이 나오는 건데요. 여전히 이 그래프도 에프엑스랑 와이엑스랑 접하고 있지. 어디서? x는 m에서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케이스라로 돌진하겠습니다. 그러면 m 플러스 이, 영, m 플러스 삼, 영이니까 일단 m 플러스 일 여기다 한번 집어넣어보자. 그럼 얘가 영 되겠지? 그럼 얘가 마이너스 m 빼기 이가 되고요. 여기 m 플러스 이 대입하면 여기 사 되겠죠? 얘가 사, 얘가 m 플러스 이 플러스 k 이렇게 될 거고, 또 m 플러스 삼 집어넣으면 얘가 영 되겠지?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얘는 영 되고 얘가 마이너스 m 빼기 삼이 되고, 여기다가 m 플러스 삼 대입하면 얘가 구 되겠죠? 그럼 구, 얘가 m 플러스 삼 플러스 k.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러면 얘로 나눠주면 m 플러스 이 플러스 k는 사분의 마이너스 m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고, 또 나눠주면 m 플러스 삼 플러스 k는 그 다음에 구분의 얘가 마이너스 바깥에 있어 m 플러스 삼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자, 얘를 쌤이 아래에서 위를 빼볼게. 빼면 얘가 일 남고요. 얘에서 일 뺐으니까 얘가 플러스 바뀌겠지. 그러면 사분의 얘가 m 플러스 이 마이너스 구분의 얘가 m 플러스 삼이 되고, 양변에 삼십육 곱할게요. 그럼 얘가 삼십육 될 거고, 이게 구 엠 플러스 얼마 되겠어? 십팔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여기 네 배 하면 되는 거니까 얘가 사 엠 빼기 십이 이렇게 되겠지. 더하면 오 엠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 육인데 넘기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얘가 삼십 되겠죠? 따라서 m 값은 자연수 육 나와버렸네. 자, 육을 어디다가 대입할까? 자, 여기다가 한번 대입해볼까? 그럼 얘가 팔 플러스 k가 되고 육을 여기다 대입하면 얘가 마이너스 이 되죠? 따라서 k 값도 마이너스 십이라고 구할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에프엑스 한번 완성해 볼게요. 자, 에프엑스 빼기 x는 여기다가 육 집어넣으면 얘가 x 빼기 육의 제곱되고, 여기 마십 집어넣으면 x 빼기 십이 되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지 십이니까 여기다가 십이 대입하면 되겠지? 그러면 에프 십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는 여기 십이 집어넣으면 삼십육 되고 여기는 이 되니까 에프 십이, 즉 쉽게 말하면 지 십이의 값은 얼마야? 팔십사가 되겠다. 그지?